안녕하세요 여러분. 간으로 전이된 유방암 사기암을 잘 다스리며 열심히 살고 있는 보말할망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커피관장을 그만 중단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음, 초반에는 아니었고 한 시월? 제가 유월에 시작했으니까 유월에, 유월부터 자연치유를 시작했는데 한 시월 정도부터 커피관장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구월에 좋은 결과를 받고 그리고 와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자 해갖고 보조요법들을 많이 찾아봤었어요. 근데 그렇게 찾다 보니까 거슨요법 중에 커피관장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음, 커피관장에 대해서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조금 찬반이 있었어요. 뭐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이게 좋은 사람도 있, 효과를 많이 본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일단 해보자 싶어가지고 저는 그 이렇게 이렇게 커피 관장하는 기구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문하고 커피도 주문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해, 해봤는데 이게 하기까지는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까지 내가 해야 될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음, 다행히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뭐 다른 가족들이라든지 같이 사는 사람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조금 해보는 게 저는 더 수월하고 좀 쉬웠어요. 그래서 아이, 모르겠고 일단 해보자 싶어가지고 했어요. 해서 처음에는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뭐 항문으로 뭔가를 이렇게 <laughs> 넣는 것도 저는 관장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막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다 처음이고 막 그러다가 되게 자괴감도 들고 그랬어요, 사실. 아, 정말 이게 이렇게까지 하는데 효과가 있으면 좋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하고 해봤죠. 해보고 해봤는데 처음에 첫날 했던 날 아직도 그 기분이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간단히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 생두랑 그 로스팅된 커피 원두 그 그라인딩 된 거랑 그리고 물이랑 해가지고 끓여요. 끓인 다음에 어, 뭐 찬물을 조금 섞어서 온도를 어느 정도 미지근하게 맞춘 다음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 끓인 다음에 어, 찬물을 섞어서 온도를 맞추었을 때보다 그냥 처음부터 물을 일 리터 정도를 끓여서 그거를 식혀가지고 찬물을 섞지 않고 식혀서 온도를 맞춘 다음에 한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느낌이 조금 더 약간 수월한 느낌? 그리고 아무튼 좀 더 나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거를 만약에 해보시는, 하, 해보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 처음부터 물을 끓이시고 조금 한, 한 사십 분? 삼, 사십 분 정도 저는 이거를 끓여놓고, 어, 불을 끈 다음에 명상이랑 스트레칭 이렇게 하면서 조금 시간을 두고 이게 미지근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더 낫긴 했어요. 어, 이거를 여기 이렇게 링거처럼 생긴 이 통에다가 담아요. 담고 그리고 나서 이 호스를 연결을 한 다음에 이 노즐 있죠. 이 노즐을 그 소독, 알코올 스왑으로 소독을 한 다음에 어, 올리브, 저는 올리브 오일을 사용했어요. 뭐 윤활제 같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올리브 오일을 여기다 바르고 제 항문에다가도 올리브 오일을 조금 발라서 이 이거를 이, 이게 중간에 노즐이 있거든요. 이렇게 링거처럼 링거처럼 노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노즐을 음, 이렇게 닫아 잠궈서 이제 액체를 넣, 담았다가 이걸 다 연결한 다음에 이 여기 그러니까 공기를 다 빼고 이거를 항문으로 넣, 넣은 다음에 이 노즐을 조절해가면서 그렇게 <laughs> 이 그 커피액을 넣어서 이제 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그 정도 뭐 참았다가 이렇게 쏴 <laughs> 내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 뭐 서투르기도 했고 이게 정확히 뭐 영상을 제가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찾아봤지만 제가 하는 방법이 맞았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해봤는데 정말 저는 십 분도 못 참았고 그리고 화장실로 달려갔는데 정말 다 쏟아내고 나서는 팔다리에 힘이 너무 없고 정말 기가 다 빨려 나간 것처럼 축 처져가지고 한 몇 분을 그냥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손발도 차가워지고 그러니까 그 뭔가 이 커피액이 제 몸에 제 장에 있던 뭐 숙변이나 <laughs> 찌꺼기들을 가지고 나가는 건 좋은데 그러면서 제 온몸의 기운도 다 가져가 버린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계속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어요. 한번 해보고 아, 이거 계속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어, 어떤 요법을 할 때 저는 최소한 한 삼 주에서 한 한 달 정도는 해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일단 몇 번 더 해보자 싶어가지고 처음에는 뭐 이틀에 한 번 그리고 하, 하다가 매일 하는 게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마다 했어요. 그러니까 화장, 아침에 일어나서 어, 화장실에 가서 이제 변을 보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해서 나머지 그런 변이나 이런 것들을 빼내는 거거든요, 이론적으로. 근데 저도 들은 얘긴데 잘 되는 분들은 뭐 돌, 돌멩이? 이런 것들이 나오고 막 그런데요.
이 커피관장의 원리 자체가 이 커피액이 어, 항문으로 이제 주입이 되면서 그게 이렇게 간까지 가서 간의 효, 간을 뭐 효소를 해독작용을 조금 더 할 수 있게끔 효소를 더 분비하게 하고 뭐 그런 원리라고 해요. 근데 아, 난 모르겠고 일단은 했죠. 일단 했는데 이제 나중에는 조금 적응이 되더라고요. 빨리 좀 시간도 단축이 되고. 근데 이게 처음에 했을 때 막 그런 기운 빠지고 막 그런 거는 하면 할수록 적응이 돼서 그런지 괜찮아졌었어요. 괜찮아졌고 대체로 뭐 할 수, 하면은 내가 하고 싶으면 계속 할 수 있겠다 정도의 이제 그런 판단이 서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뭐 막 이십 년씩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음, 여러 가지 분들, 여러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러 타입의 분들이. 근데 계속 하고 계신 분들은 너무너무 좋대요. 근데 저는 이거를 하면서 막 너무 어떤 부작용이 왔다기보단 제가 이걸 하면서 크게 효과를 체험, 몸, 이렇게 제가 몸으로 체험하지 못하니까 굳이 이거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저는 꾸준히 어쨌든 약을 많이 쓰지 않고 음식과 생활 습관이나 뭐 제 마음 수련 이런 것들로 길게 좋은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살고 싶은 마음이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 건강에 대한 그런 많은 컨텐츠들을 접하, 접하다 보니까 어쨌든 우리 몸의 면역력은 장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결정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관장이라는 게 어쨌든 인공적인 어떤 인위적인 행위잖아요. 그리고 이게 뭐 간까지 가는지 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뭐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그런 부작용? 가능, 뭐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들이 뭐 이렇게 억지로 변을 빼다 보면은 우리 장이 연동, 그런 운동을 하지 않을 수 있대요. 그러면은 뭐 화장실에 가는 게 뭐 관장을 하기 전, 하, 하지 않으면은 힘들어질 수도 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저는 효과를 못 보기도 못 받고, 어, 이거를 계속 하면 할수록 좀 화장실에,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보통 화장실에 가는 편인데 이게 관장을 하고 나면은 그 시간이 조금 길어진다든지, 뭐 아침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서야 화장실에 갈 수 있다든지 약간 그런 패턴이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약간 그런, 확실히 그런 부작용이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게 뭐 직장까지만 가고 뭐 어디까지 가고 뭐 이런 뭐 어디까지 얘네들이 가는지는 모르겠으나 어, 그런 액체들이 들어가서 어쨌든 장내에 있는 뭐 유해균도 있을 거고 유익균도 있을 거고 세균총이 있잖아요. 근데 그 세균총의 밸런스가 깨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제일 큰 거는 효과를 제가 막 뭐 돌이 나오거나 <laughs> 그러지가 않았고, 어, 뭐 변, 그냥 이걸 하지 않았을 때 저는 더 쾌변하는 편인데 이걸 하고 나서는 조금 더 그런 패턴들이 꼬이는 것 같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한 달을 안 해봤어요. 안 해봤더니 조금 피 검사를 했을 때 좀 수치가 조금 더 정상에 가깝게 나온다든지, 모든 저의 피 검사 수치는 정상인데 이렇게 뭐 적혈구나 헤모글로빈 이런 그런 것들이 조금씩 들쭉날쭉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커피 관장을 안 했을 때 조금 더 좋아졌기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안 맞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음, 한 해보기는 한 삼, 사 개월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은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커피관장 별로예요, 하지 마세요, 이런 게 아니라 어, 커피관장은 사실 그냥 한 예일 뿐이에요. 저는 뭐 암 환자분들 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 가지 컨텐츠들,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문제잖아요. 근데 그런 많은 정보들을 접해 보시면서 이제 그 중에 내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아, 이거 효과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 한번 해보고 싶은 것들도 있을 것이고, 아, 이거는 나는 아닌 것 같다 하는 것들도 있으실 것이고, 각자의 그거는 판단을 맡기는 거고, 선택과 모든 선택과 결정과 책임은 본인이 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음, 여러 가지 요법을 알게 되셨을 때 이런 것들을 뭐 첫 번째로는 이제 해보는 거, 그리고 아예 해보지도 않는 거, 시도하지 않는 거 두 가지가 있을 거고, 만약에 해봤을 때 나한테 맞는 것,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을 좀 현명하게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의 몸이 다르니까 이 사람한테는 효과가 있는 게 저 사람한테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음, 다 뭔가를 너무 흑백 논리로 이건 안 좋고 이건 좋아, 막 이 사람이 이거 해서 좋았으니까 나도 좋아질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철저히 자기 자신을 믿고 그 기준을 조금씩 해가면서 이제 정립을 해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적인 맹신이나 무조건적인 불신 둘 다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뭐 커피관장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저는 아마 앞으로도 커피관장은 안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제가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면 제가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저는 해볼 것이고 먹어볼 것이고 효과가 있는지를 피검사나 아니면 제가 제 컨디션을 몸을 살피면서 볼 거예요. 어, 저도 삼월, 사월 검진이죠. 사월 검, 삼월인가? 삼월인가요? 어, 삼월 검진에서, 어, 제가 기대했던 그런 결과가 나오지는 않아서 조금 실망하긴 했지만, 음, 지금은 이제부터는 조금 장기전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어, 이것저것 많이 접하고 공부하면서 저 조금 더 나은 길, 좋은 길들을 한번 생-, 만들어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조급해하지 않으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고 기본적인 거, 먹는 거, 먹는 거 잘 하시고, 그리고 숲길에 가서 걷는 거, 그리고 많은 좋은 공기 많이 드시고 마음 편하게 계시는 거, 어, 그리고 뭐 생활 습관 같은 거 일찍 자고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지키시면서 이제 거기서 추가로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것들을 찾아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고요. 음, 그러면 커피 관장에, 제가 커피관장을 중단한 이유는 이 정도입니다. 어, 고려하시는 분들이나 다른 분들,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그리고 또 다른 저의 생각, 또 다른 좋은 컨텐츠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어, 요리 컨텐츠 한번 더 찍어야 되는데 이사 가기 전에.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지금을 잘 살면 그걸로 된 겁니다. 어, 그러면 저는 또 좋은 컨텐츠로 다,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